세계보건기구로부터 건강도시로 인증받은 화성시가 만성질환센터 관리 시스템 구축을 완료했습니다. 제부 공공하수처리 시설이 본격적인 가동에 들어가면서 수질 환경이 크게 개선될 것으로 보입니다. 화성시가 대학과의 협력 사업을 확대하고자 용인대학교와 협약식을 체결했습니다. 햇살들이와 함께하는 김장시장의 모습과 김장김치로 사랑을 나누는 따뜻한 풍경을 만나봤습니다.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건강을 얘기할 때 빼놓지 않고 얘기하는 식습관. 그러나 그보다 규칙적인 생활 습관이야말로 우리의 건강을 지켜준다는 사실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시정뉴스 첫 소식입니다. 세계보건기구 건강도시 화성시가 IT 기술을 접목시킨 만성질환 관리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전국에서 최초로 만성질환센터를 운영하고 있는 화성시가 지난 20일 유비쿼터스 환경에 IT 기술을 접목시킨 만성질환 관리 시스템 구축에 따른 완료 보고회를 가졌습니다.
만성질환 관리 시스템은 우리 지역이 워낙 넓고 또 동탄 지역이 UCT가 기반이 되어 있는 도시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우리 동탄 지소에서 만성질환 관리센터를 운영하고 있는데 그걸 좀 더 유헬스 개념을 도입을 해서 체계적으로 만성질환 관리자들을 관리하고 또 운동 처방을 해서 그분들의 건강을 좀 더 증진시키고자 하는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동탄 보건지소 내에 운영되고 있는 만성질환센터는 심뇌혈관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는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환자 또는 그와 비슷한 의심 증상을 지닌 지역 주민들을 대상으로 지속적으로 건강 상태를 평가하고 개인에 맞는 운동 목표와 생활 습관을 설정하는 이른바 맞춤형 원스톱 건강관리 시스템을 운영해왔습니다. 만성질환 관리 시스템이 구축되면서 의료기술과 정보통신기술을 융합해 만성질환자들에 대해 보다 향상된 의료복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와 함께 주민의 건강과 병 이력, 진료 처방 기록 등을 데이터베이스화하면서 일관성 있고 체계적인 질병관리 시스템으로 효율성을 더하게 됐습니다. 하루에 바닷길이 두 번 열려 모세 기적을 목격할 수 있는 제부도의 수질 환경이 좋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일일 800톤의 하수를 처리할 수 있는 제부도 공공하수처리장이 착공된 지 11개월 만인 지난 18일 준공식을 갖고 본격적인 가동에 들어갔습니다.
개별 오수 처리 시설만으로 하수를 처리해 오던 제부도는 매년 하수 발생량 증가로 연안 지역의 수질 오염이 우려되어 왔으나 제부 공공하수처리 시설 준공으로 해안 수질은 물론 지역 주민들의 생활이 크게 개선될 것으로 보입니다.
예, 이전까지 제부도는 그 공공하수 처리 시설이 없다 보니까 그 개인 정화 처리 시설로 해서 각종 하수를 정화해서 이제 바다로 다 내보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그 처리가 제대로 안 돼서 냄새가 난다든가 악취가 진동하고 어떤 관광객들한테 그런 거에 대해서 많은 지적을 받았어요. 그래서 요번에 저희들이 일일 800톤 규모로다가 하수 처리장을 완성해가지고 제부도 전체를 차집해서 하수 처리를 하다 보니까 이제 앞으로는 아주 맑고 깨끗한 제부도 바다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총 사업비 86억 3천만 원을 들여 준공한 이 시설은 바닷가의 이미지와 잘 어울릴 수 있도록 파도 물결을 형상화해 지어졌으며 지역 주민들과 관광객들을 위해 풋살 경기장과 게이트볼장, 공원 등 다양한 부대시설도 갖춰놨습니다. 현재 제부도에는 360여 가구의 주민이 생활하고 있으며 연간 150만 명의 관광객이 다녀가는 화성의 대표적인 관광지입니다. 화성시와 용인대가 지난 24일 인적 물적 교류를 통한 상호 발전을 도모하기 위해 관학 협력 협약식을 체결했습니다. 시는 용인대학과의 협력을 통해 상호 발전을 꾀하고자 용인대학교 무도대학 건물에서 협약식을 가졌습니다. 14번째로 화성시와 대학 간의 교류 협력을 하게 된 용인대학교는 명실상부한 국내 최고의 스포츠 특성화 대학으로 화성시의 인적 교류 차원에서 많은 도움을 안겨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용인대학교는 스포츠 분야뿐만 아니라 예술 분야에서도 사회 각계각층의 우수한 인재들을 배출하고 있어 화성시와 문화예술 분야에서도 상호 협력적인 관계를 맺게 됐습니다. 이날 협약식에 참석한 비봉고등학교 유도부 학생들은 용인대학교 유도부의 명성을 몸소 느끼며 새로운 각오로 유도 명문 학교로의 부활을 다짐했습니다. 한편 이날 협약식에 이어 축하 공연으로 용인대학교 학생들로 구성된 국악 공연과 전통무용, 태권도 격파도 이어졌습니다. 남양동 주민자치위원회가 지난 17일 200여 명의 자원봉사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사랑의 김장 나눔 행사를 열었습니다. 봉사자들은 독거노인과 소년소녀 가장 등 가정 형편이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총 5,000포기의 김장김치를 담갔습니다.
특히나 김장에 사용된 배추와 무는 남양동 주민자치위원회가 공동 재배장에서 직접 파종해 정성스럽게 재배한 것이어서 의미를 더했습니다. 이 밖에도 관내 곳곳에서 어려운 이웃들을 위한 사랑의 김장김치 나누기 행사가 줄지어졌습니다. 동부출장소 광장에서는 지난 19일과 20일 양일간 햇살들이와 함께하는 김장시장이 열렸습니다. 김장에 필요한 배추와 고춧가루, 새우젓, 소금 등 김장 재료가 모두 직거래 장터로 이루어져 소비자들이 저렴한 가격으로 구입할 수 있었습니다.
김장시장 한다고 해서 지나가는 길에 들렀는데요. 배추도 싱싱하고 싸고 다른 곳보다 가격이 한 절반 싼 것 같고요. 배추하고 여러 가지 김장 재료들이 많이 있어서 구경을 잘하고 갑니다.
이 밖에도 소비자들은 김장용품 외에도 화성시 농특산물 브랜드 햇살들이의 다양한 품목을 만나볼 수 있어 고품질의 농산물을 값싸게 구입할 수 있었으며 화성시 유통사업단에서는 쌀 소비 촉진을 위해 시중 가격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특별 할인 행사를 열기도 했습니다. 김장용품을 구입하는 소비자들 중에는 먼 거리를 무릅쓰고 싱싱한 김장 재료를 구입하기 위해 안산에서 화성까지 찾아오는 풍경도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예, 저 김장철이고 해서 이렇게 나와 보니까 물건도 싱싱하고 가격도 대형마트보다 훨씬 저렴하고 그래서 저 안산에서 왔는데 소문 듣고 온 대로 물건도 너무 좋고요. 가격도 저렴해서 많이 많이 사갑니다.
겨울철 사랑의 식탁을 책임졌던 김장김치가 어느덧 어려운 이웃들과 나누는 사랑의 음식인 동시에 농민들의 정직한 땀의 결실을 감사하게 합니다. 금주의 단신입니다. 재단법인 화성시 복지재단을 대표할 이사장과 실무 운영자들에 대한 임명장 교부가 지난 23일 시청 집무실에서 열렸습니다. 화성시 복지재단은 이사회를 통해 이경모 전 화성소방서장을 이사장으로 임명했으며 김태수 화성시 문화재단 문화복지사업국장을 사무처장으로 임명했습니다. 제4회 화성시 서예술대전 시상식 및 수상작 전시회가 UNI센터에서 열렸습니다. 한글 서예와 한문서예, 문인화 부문으로 이루어진 서예술대전에서는 11명의 특선 입상과 35명의 입선 입상자를 배출한 가운데 65세 이상 특별부에서 강찬희 씨와 일반부의 송건우 씨가 각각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경기지방중소기업청은 지난 18일 화성시청을 방문해 관내 기업인들과 격식 없고 가감 없는 진솔한 대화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중소기업 CEO와의 소통마당이라는 이름으로 열린 이날 간담회는 불합리한 규제와 괴리된 정책 등을 파악해 창의적이고 실용적인 정책 수요를 발굴하는 자리로 마련됐습니다.
유용한 정보 공지사항입니다. 생활 속에 숨어있는 아이디어를 발굴하고 국정 및 지방행정의 모니터링에 참여할 생활공감 주부 모니터단을 모집합니다. 활동 기간으로는 내년 2월부터 2011년 1월까지며 접수는 인터넷을 통해 하시면 됩니다. 이용에 참고하시기 바라며 기타 자세한 사항은 화성시청 주민생활지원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동절기 지반 동결과 급수관 동파 우려에 따라 화성시 급수구역 내에 상수도 급수공사 시행 신청을 일시적으로 제한합니다. 제한 시기는 12월 1일부터 내년 2월 말까지 적용되오니 이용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평생학습중심대학 육성사업의 일환으로 세리커처 과정이 12월 7일 수원대학교에서 개강합니다. 교육과정은 총 15차에 걸쳐 진행되며 신청은 선착순으로 30명을 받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라며 기타 자세한 사항은 화성시청 인재육성과로 하시면 됩니다. 이제 2009년 한 해도 한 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잘하고 못했던 일을 되돌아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현재 나 자신의 모습을 살펴보며 하루하루 최선을 다한다면 다가오는 새해를 지혜롭게 준비할 수 있을 듯 생각됩니다. 오늘 소식 모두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